가격 경쟁, 납기 경쟁, 품질 경쟁. 고객과의 협력 관계를 넘어 고객의 전문 부서가 되어 함께합니다. 고객이 원하는 모든 장비 부품과 기능성 부품, 모듈 분야의 글로벌 베스트를 향한 끝없는 연구와 국산화 개발. 우리는 LS테크입니다. LS테크는 차세대 광원, 대체 에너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LCD와 LED, OLED, 그리고 우주항공 제품에 들어가는 장비 부품 및 모듈 분야 핵심 부품의 금형뿐만 아니라 미세 가공을 통한 기능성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2012년 3월 설립 이래 다양한 국가기관 인증과 특허들을 보유하고 2019, 2020, 2021년 나이스 평가 정보의 우수기업 인증을 획득한 LS테크. LS테크는 명실상부 제품 국산화에 앞장서는 우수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LS테크가 생산하는 제품은 다양합니다. 쉴드 스크린 모듈, ESC RTP chamber, 로봇 모듈, 970, 550mm 사이즈 히터 블럭, 200, 300mm 사이즈 히터 블럭, 반도체 부품 가공품들, 하폐수 처리 공정 시 부지와 건축, 토목 비용을 대폭 절감시키는 membrane 바이오 필터까지. LS테크는 고객의 생산 비용은 줄이고 납기 약속은 지키며 최고의 품질로 고객 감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LS테크에서는 고객의 니즈에 발맞추는 설비와 기술을 갖추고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신 설비뿐만 아니라 정밀 가공 기술, 미세 가공 기술, 용접 기술, 세정 기술, 진공 brazing 기술, 신소재 가공 기술, 난삭재료 가공 신기술, 그 외에도 고객의 기능성 요청 해결을 위한 부품 설계부터 코팅 기술과 국내에서 해결할 수 없는 기술이나 원재료 공급을 해결할 수 있는 해외 인프라 구축까지 LS테크는 고객과의 상호 전략적 협력 관계 속에서 고객사의 밑거름이 될 수 있는 최고의 파트너입니다. 글로벌 베스트가 되기 위한 국산화 기술 개발, 그 최전선에 LS테크가 있습니다. 시대를 리드하는 고객사 곁에 최신 기술과 설비, 국내외 인프라를 갖추고 새로운 아이템을 쉼없이 발굴하는 LS테크가 있습니다. LS테크.